드디어 오늘 라스트 포인트. 일몰을 보기 위해서 붉은 사막이라고 하는 곳으로 왔습니다. 일몰이 되면 왜 하늘이 붉게 물들잖아요. 붉은 노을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. 근데 또 이쪽에 모래의 색깔이 붉은색이다 보니까 일출은 하이트, 그리고 일몰은 붉은, 레드. 이쪽에서 이렇게 나뉘어져서 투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굉장히 아직까지 쨍쨍한 하늘을 볼 수가 있고, 저쪽은 지금 태양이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저기 끝에서부터 여기 한 바퀴를 쭉 둘러볼 수 있는 전체가 다 붉은 색깔의 모래가 깔려있는 사막이고, 이만큼 걸어 올라왔거든요. 여기 빨간색까지 버스 세워져 있는 데서, 야, 여기까지 올라오는데도 숨이 헥헥 거리네. 지금 이제 해가 너무 부셔가지고, 눈을 저쪽으로 볼 수는 없지만, 점점점 이제 능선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, 예보상으로 나와 있는 시간은 6시 14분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, 지금부터 약1 시간 정도? 더 지나고 나면, 해가 완전히 내려가는, 노을 지는 붉은 노을 지는 모습을 볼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하이트 사막부터 좀 실망한 피싱빌리지 그리고 요정의 샘물 마지막으로 여기 레드 샌디언 붉은 사막까지 다 보네요. 노을 지면 해 떨어지는 거 모습도 한번 보고 그러고 오늘 촬영 그리고 오늘 일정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전염병이 터지기 전에는 이쪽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모여 있었겠죠 막 사진도 찍고 또 사진의 나라 베트남에서 야 근데 이, 여기는 그늘이 없는데 저기 저 멀리 무인네 시내도 보이고 바닷가 쪽에 있는 해안도시 또 보이고 여기 전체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다 사막인데 여러분. 일단 저는 체험을 하기 위해서 5만 동 2,500원 주고 이거 사막썰매라고 해야 되나? 네. 요거 판대기 3만 동으로 깎았어? 오 이거 하나 빌렸어요. 어, 씨안가던데 이게 뭐야? 자 출발. 에이씨. 어. 안 내려가. 오. 오. 어어 아이씨, ATV에 비하면 너무 재미없다. <laughs> 저기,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다시 타봐야 될것 같아요. 여기는 너무 재미없다. 출발. 지금 저기 내려온 데는 너무 밋밋하고, 지금 보이시죠? 이쪽으로 올라가서, 이거 무슨 왕릉 올라가는 것 같아, 경주 왕릉. 여기로 올라가서 한번 타고 내려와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, 이게 타는 즐거움 10에 올라오는 고통이 90이네 아, 오늘 해 이리저리 진짜 많이 보네 와 푹푹 꺼지네 자 전경 타임 두둥. 여기가 가장 높은 곳인 것 같아요. 다른데에 비해서. 여러분들은 사막을 보셨나요? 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사막입니다. 사하라 사막처럼 완전 광활한 곳은 아니지만, 바로 도심지랑 붙어 있는 사막이긴 해도 이렇게 이 한정적인 공간이라도 전체적으로 이 모래가 이렇게 있는 곳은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색다르고 좋습니다. 진짜 2박 3일 동안 위내에서 안한 거 빼고는 다 했네요 <laughs> 왜 여기는 이렇게 아까 화이트 샌들도 그랬고 이렇게 사막 같은 이런 공간들이 존재를 할까요? 거기로 가야지! 한국 분도 계신데 아, 와 오늘 경사가 있다? 아 근데 이게 걱정인 게 내려가는 건 괜찮은데 올라오는 게 힘들어 어? 타는 건 괜찮은데 올라오는 게 힘들어. 나어 여기 여기도 경사 괜찮은데? 근데 내가 봤을 때한번탄 곳을 타야 잘 미끄러질 것 같아. 여기는 버벅거릴 것 같아. 우리 선셋 보러 왔다가 무슨? 야저두 명이 타네. 아기들이. 우와. 아기 출발한다. 엄마랑 아기인가? 어 아니야 아기들이야 그냥. 우와 빠르다. 우와. 오. <laughs> 입에 모래 들어. 오. 얼굴 긁힐라 이거 이게 날카로워서. 저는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 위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더 타고 이 샌드 미끄럽틀과는바이바이 하겠습니다. 선셋 보러 왔다가 위치 자체가 조금 이렇게 가려져 있긴 해도 해지는 거 멋있다. 그렇지? 자, 저 내려가도 될까요? 저렇게 움푹 파져 있는 분화구 같은 곳으로 저는 몸을 던질 준비가 되었습니다. 아. 이거를 어떻게 타야 되지? 발을 올 발을 넣어야 되나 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면 돼? 야 너무 느려 아이. 오 여기 저기 우와. <laughs> 야 모래 들어와. 아 이걸 내가 씨5만동 주고 안 빌리는 건데 이거를 아 이거 빌려가지고 또뽕 뽑게 만드네, 쟤. 아 올라갑니다. 경사가 이 정도? 아, 야 대박 힘들어어 <laughs> 오케이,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저기 선셋도 한번 찍고 롤로티비 하이팅도 한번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와, 와 여기 또 넘어오니까 또 다른 풍경이 있네요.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. 발자국 자, 자국도 없는데, 아, 저 끝에 해가 지고 있고, 저기 왼쪽은 바다, 그리고 오른쪽 전체는 다 사막으로 되어 있는 여기는 무인의 레드 센준 포인트입니다. 저는 여기서 다시 이 썰매를 타고, 사막 썰매를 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밀린다, 이거. <laughs> 어, 이게 무슨 썰매야, 씨. 아. 출발. 덜덜덜. 중심을 앞쪽으로. 조금더 빨리 갔으면 재밌겠는데. 연어팀이! 하이, 잭! 가자! 제발 좀 가자! <laughs> 자, 자, 천천히 해도 괜찮아. 내려막 가자. 아, 안 내려가. <웃음> <웃음> 아, <웃음> 자, 라스트, 출발! 잘하지? 아, 아 힘들어 어? 아 죽을 것 같아 내가 다시 는 내가 뭐 빌려주라 하나 봐 어쨌든 생각하고 기대했던 사막에서의 썰매 체험도 마무리했습니다 아 근데 거의 해가 다 졌나봅니다 아 숨이 너무 차네요 말을 못할 만큼 숨이 차는데 저 끝에 장렬한 노을까지는 아니더라도 노을이 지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이제 전아 숨이 너무 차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, 무인에 도착하고 2박 3일 동안 오늘 숙소 때문에 헤매고 오늘 구경 좋은 거 많이 하고 내일은 버스 타고 다시 나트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, 다음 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제발 땀비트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